내 이름은 주빡빡. 이 모두 정상으로 보이는데. 좋아. 갑시다. 이거 한번 해보죠. 난 이 모든 걸 예상했었어. 여기서 나가자. 미친 것 같군. 이건 미친 짓이야. 그런 일이 가능하다고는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. 연구비를 또 낭비하고 말았군. 나는 여기서 나가겠어. 꽤 재미있는 것 같지 않아? 예상했었어. 꽤 크게 부담이 되었나? <coughs> 저 소리 들었어? 난 정말 모르겠어. 그쪽으로 가지 마. 여기서 나가자. 안 돼! 죽고 싶지 않아! 저 소리 들었어? 난 정말 모르겠어.